도시계획공간위원회 소속 이병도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은평 제2선거 출신으로 도시계획공간위원회에서 의정활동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이병도 의원입니다. 서울시교육청의 추경이 결국 이번 임시회에서 처리되지 못했습니다. 소유의 예산 보류 사태에 서울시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깊은 유감을 표현하는 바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2020년 제2차 추경 과정에서의 문제점을 되짚어보고 서울시와 서울시의회가 시민의 대표 기관이자 대의기관으로 본인의 역할과 책임을 다해줄 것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7월 추경을 재촉한 것은 오세훈 서울시장이었습니다. 당초 더불어민주당은 개원 직후 의정활동을 위한 준비와 추경안 규모 대비 심사 일정의 촉박함 등을 이유로 제2회 추경의 7월 처리는 어렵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러나 오세훈 시장님은 민생을 내세워 추경안 제출을 강행하였습니다. 약자와의 동행, 코로나19 이후 일상회복 등을 위해 추경 편성이 시급하다고 주장했던 오세훈 시장님은 해외 순방을 핑계로 추경 시참 중 서울시를 비웠고 오세훈 시장의 순방 일정에 맞추느라 본회의 폐해도 없는 기형적인 그런 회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서울시는 오 시장님의 해외 순방 일정이 이미 상반기에 계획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해명했으나 그렇다면 추경의 일정을 조정했어야 합니다. 또 추경의 일정을 조정했어야 한다고 지적하자 서울시는 민생이 무엇보다 시급해서 반드시 7월 내에 편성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민생보다 베트남 현지 경제인 간담회와 시찰이 본회의 의결을 고려해서 하루만 일찍 귀국해달라는 의회의 요구를 일고의 여지 없이 묵살할 만큼 더 시급하고 절박했습니까? 오세훈 시장님, 의회는 형식적인 통과 의례가 아닙니다.
시민의 대의기관으로 존중받아야 합니다. 시장님께서 의회를 경시하고 핑계만 있다면 걸러도 되는 그런 존재로 여기고 있다고 생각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늘 천만 서울 시민을 생각하시는 만큼 시민의 대의기관인 의회와 더 많이 소통하고 의회 의견을 존중하는 모습을 더 갖춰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서울시의회 역시 과연 충분한 과정을 거쳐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했는가 자문하고 반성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본 임시회에서는 개원 이후 첫 업무보고와 예산안 심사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이에 충분한 검토 시간을 보장하겠다는 약속을 믿고 더불어민주당은 의사 일정에 합의했으나 시장의 해외 순방 일정에 맞추느라 폐회를 위한 본회의조차 열지 못했고 의사 일정은 수시로 변경되었습니다. 예산 심의 과정에서 일부 위원회는 소통과 생산적 논의를 통한 합의, 그런 의회의 본 모습보다는 갈등과 충돌의 모습으로 파행에 가깝게 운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교육청 추경안은 처리되지 못했습니다. 재정 안정화 기금을 활용해서 세입 여건에 따라 매년 변동하는 지방교육재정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교육부의 지침도 교육부와 서울시 이전금에 따른 2조 7천억의 세입을 두고 사전절차도 이행하지 않은 다수의 신규 사업을 편성하기는 무리라는 그런 부서들의 요청도 모두 묵살되었습니다. 저를 포함한 서울시 모두가 일부 언론에 의회가 교육청 추경안 처리를 보류해서 교육 현장에 피해가 불가피하게 되었다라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게 되었습니다. 김현기 의장님, 의장님께서는 한 언론과 인터뷰에서 오세훈 시장을 전폭 지지하는 역할은 하지 않겠다. 의회를 운영하는 데 있어 원칙과 상식보다 더 나은 방법은 없다고 생각한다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 말씀에 깊게 공감하며 그 말씀의 진정성을 믿습니다. 11대 서울시의회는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의회가 될 것이라고 여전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개헌한 지 한 달이 조금 넘은 서울시의회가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상호 존중과 이해, 원칙과 상식, 절대적 정당성의 근거에 운용될 수 있기를, 그를 바탕으로 시민을 위한 역할과 책임을 다하는 11대 서울시의회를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의장님과 서울시의원 여러분께 이런 자리를 빌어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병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